정말 깊은 고민에 빠졌지만 네, 정말 이럴 수가 있는 겁니까? 이게 바로 뭐다? 안녕하십니까, Judaesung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요 제주시 가는 콜을 잡아가지고 첫 출발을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밖에 외출 나갔다가 들어오자마자 바로 잡았거든요. 오늘은 좀 금요일이라서 콜이 좀 많네요. 성산에서 출발을 하는 거고 가는데 아마 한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좀 이렇게 빠르게 스타트하는데, 아, 오늘 잡은 콜은 요거 요거 손님이랑 통화는 했고 바로 가겠습니다. 조금 급하게 나왔어요. 왜냐면은 제가 나갈 준비가 안 된 상태였고, 저기 제주시에 야시장 한 데가 있어가지고 칠면조 먹고 왔거든요. 사이다 한 잔 마시는데 콜이 뜨는 거예요. 야, 이거는 뭐 안 갈 수가 없다. 그래서 지금 출발하는 중이고요. 손님한테는 십오 분 말씀드렸는데 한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제가 한 달 살기가 아니라 한 달 더 살기로 했습니다. 지금 숙소가 아마 여기, 여기가 저희 숙소가 될 것 같아요. 저는 나름 여기도 매력 있는 것 같아가지고 여기 조금 더 묵었다 가려고요. 예, 그러면은 바로 손님 만나러 가볼게요. 예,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맛집인가 봐요. 제가 저기서만 벌써 두 번째 잡았거든요. 여기 성산항 근처에 있는 칠돈가라는 곳인데, 어, 칠돈가가 좀 유명한가 보죠. 다 왔으니까 손님 만나러 한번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자, 뭐, 예, 잘 도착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일단은 사삼기념관으로 갈게요. 오케이, 여기입니다. 사삼기념관 일반 주차장 여기네요. 여기서 충전소를 찾아봅니다. 아, 여기서 어떻게 찾냐. 사삼기념관 근처인데 아, 괜히 더, 더 살벌하네. 음, 위령탑 있는 곳이에요. 음, 이거 잡을까? 콜을 바로 잡는 바람에 요걸 잡았거든요. 이거. 예, 아라동에서 이도 일동이면은 한 십 분 컷인데 오만 원이에요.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럼 저는 손님 만나러 바로 가볼게요. 어우, 밝다 여기. 어우. 네, 아무래도 좀 바로바로 잡아서 일을 하는 게 나으니까 지금도 바로 잡았습니다. 이 제주 시골 클래스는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야. 한라산의 기운, 이 숲의 기운이 싹싹 그냥. 아, 제주 세월호 기념관, 기억관 이런 데가 있네요. 기회가 되면은 요 세월호 기념관이랑 그리고 사삼기념관 한번 꼭 와보겠습니다. 관광객분들이 돈을 많이 쓰셔. 보니까 카카오로 부를 때 제휴로 부르는 거는 별로 안 좋고, 관광객분들이 부르는 거는 그냥 시간이 돈이기 때문에 저분들도 비싸게 부르더라고요. 관광객들이 비싼 돈에 부르니까 좋은 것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벌써 제주 시내까지 들어와 버렸네요. 근데 제가 전화 한번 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칠 아, 예, 예. 어, 예전에 여기 왔, 왔었던데? 여기, 여기, 요걸 먹었었는데? 여기 근처네요. 들어가겠습니다. 네, 사장님 고맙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표선, 표선 가는 거 있네? 이거 타고 집에 가? 음. 자, 일단은, 일단은 충전할 수 있는 곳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이제 어디야? 어...
어디냐 여기? 어, 진짜 어딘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사삼 위령비 근처에 있습니다. 왜 이렇게 위령비 근처에만 가지? 지금 방금 콜 같은 경우는 제가 약간 착각하기로는 약간 십 분 컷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이십, 삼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갔다가 다시 오는 그런 왕복 콜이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벌써 지금 두 콜밖에 안 탔는데 무려 이십 몇 킬로를 탔기 때문에 반드시 충전을 물려놔야 됩니다. 혹시나 제가 이 제주도로 따지면 제주도 안에 한라산, 그러니까 노른자 땅에 들어가면은 굉장히 그 곤란하지 않겠습니까? 예, 그거를 염두에 두면서 충전을 미리 해놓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아, 당장은 저희 집 가는 표선면 가는 그런 콜은 없지만 태화, 종달, 성산, 표선 아니면은 노른자 땅이랑 가까운 저희 집 어디든 상관없기 때문에 그거를 이용해 가면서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제주 스승님께서는 대정읍은 가지 말아라, 왜냐면은 콜하는 업체가 다 먹고 있는데 그거는 카카오에 안 뜬다, 그런 얘기를 하셔가지고 제가 쫄보 아니겠습니까? 쫄보. 그래서 대정읍부터 중문까지가 언덕이 그냥 기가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는 가면 안 되겠구나 딱 알았죠. 오, 온평 가는 거, 저희 집 가는 거 떴는데 이거 여기 지금 저희 집 가는 거 떠 있어요. 지금 이거 분명히 금액 올릴 거란 말이에요. 지금 무려 한 시간이나 걸립니다. 자, 여러분들의 선택은 지금 현재 시간 열한 시가 안 됐습니다. 과연 집에 가는가 말아야 되는가, 정말 깊은 고민에 빠졌지만 빠졌습니다. 콜도. 네, 정말 이럴 수가 있는 겁니까? 떴습니다. 다시 잡았죠? 이게 바로 뭐다? 순발력이다. 굉장한 순발력으로 전화 한번 해보고 갈게요. 제가 평소에 얘기했던 연동, 이 연동이 아주 그냥 제주의 강, 강남. 네, 손님. 네, 찾아보겠습니다. 네, 예, 가서 뵙겠습니다. 네. 네, 오케이. 바로 그럼 온평으로 갑니다. 제가 생각을 곰곰이 좀 해봤는데요. 제가 사는 신산리나 온평이 완전 제주의 끄트머리란 말이에요. 근데 이 끄트머리로 가는 게 거의 대부분 연동에서 떠요. 연동에서. 이 연동이 약간 뭐랄까, 이 대리계의 환승센터다. <laughs> 어디든 간다. 솔직히 아 그냥 다 갈 수 있어요 그냥. 그리고 약 신호도 별로 없고 차도 별로 없고 대부분 그 그냥 숲길에다가 그 운행의 그 피로감이 별로 없는 거 있죠. 고속도로 같은 데도 하나도 안 들어가고, 야 이게 너무 편한 거 아닌가. 이게 그 방지턱이 많은 거랑 그 동물이 많이 나올까봐 걱정되는 거, 요거 두 개를 제외하고는 너무 편합니다. 너무 편해. 그럼 저는 다시 그 세 번째 손님 만나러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온평이에요 사장님.
예, 예. 없네.
아, 예. 뒤에 타고 다니는 거 있어가지고 보통 다 제주는 픽업차 많이 다니죠?
동네 가면.
네, 출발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예. 수업사에 요건 마무리하고요. 퇴근 퇴근. 열두 시 퇴근. 자, 이제 집으로 가는 중입니다. 현재 시간 열두 시. 여기서 저희 집까지는 이제 오 분 컷. 완전 시골에 있죠. 다시 집으로 가서 카메라 켤게요.
네, 잘 왔습니다. 정산을 한번 해보자면 오늘은 총 세 콜을 탔고요. 성산에서 제주시, 제주시에서 삥바리 센 거 하나 돌고 집 오는 거 딱 오니까 오늘의 총 운행 수입은 십칠만 원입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네, 항상 어제보다 난 오늘의 제주의 삶, 이러다 제주에 사는 거 아닌지 모르겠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무튼 제주 동쪽만 도네요. 제가 보니까 이 서쪽은 잘 안 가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서쪽은 살짝 쫄려요. 예, 아무튼 그렇고요. 오늘은 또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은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가십시오.